아, 우리 귀하신 목사님들 또 우리 장로님들 어, 너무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저는 뭐 아래위로 목사님이시고 형제가 목사님이시고 제 큰아들도 목사입니다. 목사님이 이제 제가 새벽마다 많이 운다 그러는데 저는 젊어서부터 우리 어, 집사람과 국가를 위한 중보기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최근에 와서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 감사해서 울고 죄송해서 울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자유마을 운동, 목사님께서 하시는 일, 이것은 제가 옆에서 이제 몇 달간 이렇게 지켜보니까 참 저도 부족하지만 저도 기도하는 사람인데 목사님의 이런 어떤 하나님께서 왜 우리 전 목사님을 이렇게 오랫동안 크게 사용하실까? 거기에 대한 제가 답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도 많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정말 그런 면에서는 부끄러움을 참지 못하는데 우리 군 출신들, 숱한 한국의 안보 단체들이 해야 하고 한국의 정치인들이 해야 하고 국가 지도자가 해야 할 일을 우리는 넉넉히 앉아있고 입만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합니다. 여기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도 제가 많이 알고 있지만 저는 간증을 많이 다녔기 때문에 교단을 초월해서 많은 분들하고 갑니다. 저한테 카톡이나 이렇게 많이 옵니다. 예. 왜 당신이 거기 있느냐? 여러분, 목사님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는 일도 모르면서 비판하는 것입니다. 목사님들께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면 절대 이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이름이 아니면 하나님이 그만두게 하실 겁니다. 그런데 몇십 년을 한결같이 그 엄청난 돈을 쓰면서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도망가지 않고 여러분 매일같이 이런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랑교회, 사랑제일교회 우리 교우들이 매일같이 이렇게 충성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님의 사자가 아니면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목사님이 오늘도 말씀하셨지만 저는 제가 부끄러울 정도로 모든 분야에서 핵심을 짚고 계십니다. 목사님이 저보다도 더 안타깝게 이대로 가면 나라 망한다. 이거 우리가 이제까지는 당하고 난 뒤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으로 계몽운동을 하고 했는데 이제는 당하기 전에 선제적으로 처음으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자유마을 운동이 자유통일당 가입, 그 다음에 퍼스트 모바일, 여러분들 지금 탁자 위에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광화문 세력들이, 자유마을 대표들이 개별적으로 정말 보면은 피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저 평택 그날 온도가 섭씨 삼십오 도를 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날 주말 토요일과 주일날 여러분 그 이 폭염에 그냥 시골에서 농사, 농사 짓고 하시다가 작업하시다가 죽은 분들이 열 분이 나왔다고 신문방송에 떠들었습니다. 열한 시 아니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아스팔트 위가 얼마나 뜨겁습니까? 한 분도 움직이지 않고 여러분 다 모였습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효도하지 않는 사람은 감히 크리스천이라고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성경에서 제일 먼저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애국하지 않는 분은 크리스천이 아니라고 저는 보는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왜 이 분만 시간을 달라고 호소했냐면, 여러분 지금은 우리 자유마을 대표들이 한 분이 한 사람을 가입시키기 위해서 하루 종일 했습니다. 저는 우리 여기 오신 목사님들 영향력이 얼마나 큽니까? 장로님들 얼마나 큽니까? 물론 담임 목사님이 아니고 은퇴하셨지만은 영향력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교회에서 목사님이 자, 이 애국운동 해야 됩니다 광고하시면은 천명 교회든 만명 교회든 십만 명 교회든 저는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대로 할 겁니다. 얼마나 속도가 붙겠습니까? 감히 호소드립니다. 한번 오늘 오신 김에 이제 애국해야겠다, 전광훈 목사를 좀 도와야겠다, 하나님 앞에 내 남은 시간을 좀 더 가시게 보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시면은 이 일에 좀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평택에 나와서 그 땡볕에서 일곱, 여덟 시간을 일하는 그분들이 애국자입니다. 예. 일해야 됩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 자유통일 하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뽑은 윤석열 대통령, 그분한테 지금 많은 분들이 신앙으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그분에게 신앙으로 어드바이스 하고 있습니다. 이분, 이번에 내년 사월에 이백 석 받지 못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정권 뺏깁니다. 정권 뺏기면 저는요, 제가 장담합니다. 저는 예언하는 게 아니라 장담합니다. 우리나라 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 자녀들이, 내 손주들이 이런 축복된 삶을 누리려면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한국교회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 일에 매달릴 거라고 감히 호소합니다. 용서하십시오.
김학사.